삼촌, 어제 물수제비 가르쳐 줬잖아요.
어, 어.
그걸로 설거지.
오케이.
설거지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갑시다.
Go, go! Go, go! Movie, movie!
몇 개 했어요?
아, 셀 수도 없어. 너 해, 빨리. 응.
물이 나랑, 나랑 내가 물이다.
네가 물이다. 평평하게. 물과 수평이 되게.
아! 자, 한 번만 기회를 더 줘요. 어차피 안 될 거니까.
정동원 군 설거지 하세요. 진짜 잘하지. <laughs>
와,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? 아, 게임 같은 거 안 해야 돼.